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먹통 사태를 빚었던 싸이월드가 복구됐습니다. 꼰대의 추억사진도 많이 있는데 오랜만에 들어가서 여러 장 챙겼네요. 싸이월드에서 서비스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으나 장기적으로 이게 현실 가능성은 의문입니다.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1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지난 14일 밤부터 싸이월드 웹사이트 앱 접속이 가능해졌답니다. 지난 11일 접속 불가 문제가 발생한 지 3일 만인데 서비스 이용 과정에서 지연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마 복구가 완료되지 않아 불안정한 점과 또 폐쇄를 걱정해 사진을 받으러 몰린 접속자들 때문인 것 같은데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먹통 사태 직후 싸이월드 관계자들과 연락을 취해 전날 서비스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사진을 비롯한 싸이월드 게시물이 안전하게 보관된 사실도 확인했고요. 싸이월드는 서비스 복구가 완료되면 사과 공지를 띄울 예정이고 다음날 12일 만료되는 도메인 사용 기간도 연장할 거라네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도메인 검색 서비스에도 다음 달 10일부로 만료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해당 주소는 싸이월드 법인이 설립된 1999년 이후 매년 갱신됐습니다. 그런데 관련 업계에선 싸이월드 서비스 유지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입니다. 당연하죠. 추억팔이만 말하지 실제로는 이용객이 많지 않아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각종 커뮤니티가 너무 성장해 있지 않습니까? 올해 중순 그나마라도 50여 명에 달하던 직원 중 현재 남은 인력은 10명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서비스 복구가 지연된 것도 인력 부족 탓이었다고 하니 너무 슬프네요. 2017년 뉴스 큐레이션 서비스 뉴스큐 개발을 위해 삼성 벤처 투자로부터 유치한 투자금 50억 원도 모두 소진했고 사업자금 부족으로 인해 인력 충원도 어려운 상황인 거죠. 전재환 싸이월드 대표는 직원들의 임금을 체불해 고용노동부로부터 검찰 고발당한 상태입니다. 싸이월드는 뉴스큐 제휴사인 언론사들의 콘텐츠 제공 비용을 지급하지 못해 자산 가압류 조치까지 받았습니다. 이 와중에도 어떻게든 살려보려 싸이월드가 싸이월드 3.0 타이틀을 내걸고 추진한 암호화폐 클링 프로젝트도 자빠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싸이월드는 올 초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제스트에서 5억 원 규모로 암호화폐 거래소 공개를 진행했는데 현재 1클링 가격은 0.7원으로 거래 초기 20원이었다고 하니까 96.5% 폭락했습니다. 싸이월드와 협업을 모색했던 블록체인 업체들도 관련 협의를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접속 불가에 대해 공지도 못할 정도라면 사실상 서비스 운영 능력을 상실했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접을 줄도 알아야죠. 마무리합니다.
솔직히 어쩌면 싸이월드 충분히 살아날 수 있었던 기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싸이월드와 색깔이 다른 것에 사업을 추진해왔다는 것이 문제였죠. 싸이월드 하면 생각나는 게 미니홈피인데 다른 커뮤니티들 모바일로 재미 볼 때 미니홈피는 모바일로 들어갈 수도 없었고요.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저런 식으로 서비스를 계속 운영할 것 같다면 아마도 오래 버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